솔희야, 여기 새 집 어때? 마음에 들어?
우와, 엄마, 창문이 엄청 커. 햇님이 반짝반짝 들어와.
그렇지? 우리 솔희 방은 햇빛 제일 잘 드는 곳으로 해야겠다. 거실도 넓어서 솔희가 블록 놀이하기 정말 좋겠다.
엄마, 나 저기 베란다. 저기서 그림 그릴래.
아이, 조심조심. 바닥도 층간소음 방지되는 좋은 거래. 그래, 우리 솔희. 다용도실이 두 개나 있어서 하나는 솔희 미술 공간 만들까?
진짜? 아, 엄마, 근데 우리 놀이터는 어디야?
집 바로 앞에 성주산 공원이랑 체육공원이 있대. 주말마다 아빠랑 자전거 타러 가자. 소사초등학교도 바로 앞이라 우리 솔희 학교 가기도 편하겠다.
와, 빨리 이사 오고 싶다.
그러게, 엄마도 이 주방이 너무 마음에 들어. 환기창도 커서 요리할 맛 나겠어. 일 호선, 서해선 역도 가깝고 실입주금 이천만 원이라니. 이런 아파트를 이 가격에 구해서 정말 다행이다. 솔희야, 우리 여기서 행복하게 살자.